시도신도 천나다 천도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사오며 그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세이까 니아꾸 노꾸주방 찬송 260장을 드리겠습니다. 새벽부터 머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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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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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비가 오는 것과 바람 부는 것을 겁을 내지 말고 뿌려봅시다. 이를 맞춰놓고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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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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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씨를 뿌릴 때에 나지 아니할까 슬퍼하며 심히 애탈지라도 나중 예수께서 칭찬하시리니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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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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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이 추석 계절을 맞이해서 우리 가운데 아버지저 성령 열매가 풍성하게 있게 하시고 기도한 사람들만 기도의 응답이 아버지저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있게 해주시옵소서. 날마다 아버지 주님께 오늘도 소망을 두고 믿음으로 아버지저 삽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에게 오늘도 교서 기도한 사람들에게 말씀과 성령으로 찾아가시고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셔서 주의 역사심에 주의 선하심에 충만하게 임하게 해주시옵소서. 성령을 인정하고 하나님 모시고 듣자합니다. 오늘도 시간 시간마다 1번 1천만 구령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선교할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신약 디모데전서 5장 1절부터 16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신약 디모데전서 5장 1절부터 16절의 말씀. 디모데전서 5장 1절부터 16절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비에게 하다 하며 젊은이들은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를 어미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를 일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찬가부인 과부를 경대하라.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저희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clears throat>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찬가부로서 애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할 거니와 일락을 좋아하는 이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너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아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과부로 명부에 올린 자는 나이 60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을 증거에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의 발을 씻기며 혹은 환난당한 자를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쫓는 자라야 할 것이요 젊은 과부는 거절하라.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 시집가고자 함이라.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심판을 받느니라. 또 저희가 게으름을 일으켜 집집에 돌아다니고 게으름뿐만 아니라 망령된 변론을 하며 예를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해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이미 사탄에게 돌아갈 자들도 있도다. 만일 믿는 여자에게 가부고 친척이 있거든 자기와 도와주고 교회로 짐지지 말게 하라. 이런 잔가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 아멘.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교회는 바로 주님의 몸된 교회, 바로 공동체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목회자가 교회에서 양무들을 대한 태도에 대한 여러 가지 자세한 이야기를 이렇게 말씀해 주겠습니다. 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의 신앙의 기본이 어떤 것이 기본이 되어야 하는지 중요한 말씀을 우리 가운데 주시고 있습니다. 교회는 신분으로 나이로나 각각양 각층 사람들이 모여서 주님께 하늘나라 소망 가운데 믿음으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에 연결되어 살아가는 사람들의 공동체입니다. 공동체 속에 우리가 어떻게 지혜롭게 신앙생활을 해야 진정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인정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까요? 첫째로 여러 계층에 대한 우리의 믿음의 삶의 태도에서 세상도 여러 사람들이 사는 사회적인 공동체를 이루는 것처럼 교회도 여러 가지 바로 계층의 사람들이 모여서 공동체를 이룹니다. 나이 많은 분, 나이가 어린 분. 그러고 나서 이제 남녀 여자 각계 각층의 사람들이 이렇게 공동체에 속하게 됩니다. 첫째로 나이 많은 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나이 많은 분들에 대해서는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비가 하듯 아비가 하듯 하라. 나이가 많은 분들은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약해지고 기억력도 젊은 때와 이제 다릅니다.
그 자꾸 잊어먹고 금방 했던 것도 잊어먹고 잊어먹고. 왜 우리 어머니가 저러시지? 왜 할머니가 저러시지? 젊었을 때는 그걸 안 했는데 어머니 이것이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고 여러분들 반드시 알아야 할 사실은 자기도 나이가 들면 그렇게 된다는 거. 금방 잊어먹어. 한두 번 이런 거 하루 이틀이 아닌 것이라 계속 그런 증상이 나면 여러분들 꾸짖지 말고 왜 이러세요 하지 말고 여러분들 기억력이 좋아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해주고 걸어서 여러분들 뇌 신경세포 조직이 좋아질 수 있도록 거기에 대한 여러분들 좋은 음식이나 영양제를 이렇게 해 공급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식의 도리요 젊은 사람들의 도리가 되는 것입니다. 부모를 꾸짖는 자식이 없죠. 만약에 부모를 꾸짖는 자식이라면 그건 호로 자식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건 인간도 아니다 그 말입니다. 부모를 대하듯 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젊은이들에게 형제하듯 하라. 젊은이들은 어떻게 사람들에게 대하고 어떤 대인관계를 유지하고 살아야 하느냐. 형제에게 대하듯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족은 크게 작게 여러분들 구별이 됩니다. 우리 혈육의 가족들이 있고 혈육의 가족들보다 영적인 가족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가 된 하늘나라 천국의 가족들이 있습니다. 육신의 혈육의 가족도 여러분들 중요하지 바로 영적인 가족도 중요합니다. 내 주변에 있는 바로 내 피고 교회 공동체에 속한 사람들을 형제를 대하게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화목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화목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사람과의 인간관계가 좋아짐으로 인복에 따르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나이가 많은 여자에 대해서 어미에 대하듯 어머니께 대하듯 하라. 어른으로 존대하라는 그런 의미가 됐습니다. 어머니 같은 존경과 정감을 가지고 사랑으로 존중히 여기며 대해주어야 젊은 여자들에 대해서는 자매에게 하듯 하라.
1절 깨끗함에 대할 것을 명합니다. 여기서 깨끗하다 하는 말은 참에게 대하다 하라 하는 말씀에 대한 이런 의미는 음란한 생각이나 행실을 삼가하라는 뜻으로서 풀이됩니다. 신앙생활에 참 조심해야 할 것은 여러분들, 특히 사람들의 돈에 대해서 나이가 많이 들면 돈의 욕심이 더 많아집니다. 세상 명예에 대해서 이성에 대해서 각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지금은 사탄 문화가 얼마나 험하게 더럽게 악하게 혼미하게 역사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나이 먹은 사람은 나이 젊은 사람이나 특별히 돈과 그러나서 세상 부귀 영화와 그러나서 육신의 종노릇에 대해서 조심해야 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과부들에 대해서 오늘 3절 이하에 바울은 과부에 대한 태도에 대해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사람을 살다 보면 여러분들 첫사랑을 잊어버리고 과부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상을 떠났던지 아니면 어떤 이 사건이 사연이 있어서 혼자 된 사람들이 있죠. 여기서 보면은 참과부와 그러면서 과부 같지 않는 이런 사람을 이렇게 구별이 됩니다. 여기서 참과부는 바로 경대하라. 이 말은, 경대란 말은 존경하는 마음으로 대접하라. 어떤 과부에게는 손자, 손녀가 있을 때는 그들에게 효를 가르쳐주고 효에 대해서 보답하기를 배우게 가르쳐 주라는 거예요. 왜? 바로 그 성경책이기 때문에. 너 부모를 공경하라. 십계명의 제5계명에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정말 예수 잘 믿으면 믿음의 생활하면 여러분들 부모에게 효도하고 가족관계가 좋아지고 그 효를 심으면 나중에 자기가 나이가 들어가지고 여러분들 그 자녀들이 손자들이 그 부모를 효도하게 됩니다. 공경하게 됩니다. 여기서 참과부의 퀴즈 있는데 9절에 60이 넘는 사람을 그러나서 살았을 때 한 아내로서 선한 행실을 이렇게 있는 사람들, 자녀를 양육하고 고생하고 고생하면서도 자녀를 양육하고 나그네를 대접하고 성도 섬기는 겸손한 자에 대해서 또 환난당한 자에게 구제하는 일과 모든 선한 일을 쫓는 과부에 대해서는 바울은 그들을 바로 존경의 마음으로 대하라는 거예요. 존중히 여기라는 거예요. 혼자 돼서 힘들고 어렵게 자식들을 키운 사람도 있죠. 한국의 6.25 동란이나 일본의 2차 대전 이후에 남편들이 군대 나가서 전쟁터에 죽고 그러서 과부된 사람이 많았습니다. 원천 어쩐 이제 사고로 질병으로 먼저 세상을 떠난 사람도 있죠. 이럴 때 가슴을 통곡하며 장례를 치고 나서 그 마음에 한없는 슬픔과 아픔과 괴로움에 삶에 여러 가지 곤비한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면서도 믿음으로 새벽마다 깨어서 기도하고 기도하고 자녀를 키우고 성도의 삶을 산 사람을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귀중히 여기고 거나서 그들을 위로하고 기도해주고 돌봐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는 특별히 교회에 성도 명단이 있었지만은 과부의 명단이 있었습니다. 진짜 하나님의 도움이 기도가 필요한 사람들, 교회에서 서로가 서로 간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그래서 초대교회는 과부들을 많이 돌보는 이러한 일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과부가 됐다 할지라도 젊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내가 살겠다, 시집가지 않고 다시 재혼하지 않고 살겠다, 뭐 여러 가지 그런 마음들을 가질 수가 있죠. 그러나 여러분들 젊은 과부들은 어떤 사연이 있었던지 과부가 됐을 때 혼자 됐을 때는 결혼해서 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다시 결혼해서 살라고. 바로 그것이 성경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 하나님과 관계와 사람의 관계를 우리가 성경에 가르쳐준 말씀의 기준을 따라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 참으로 자신도 좋고 그러나서 우리 주변의 가족들도 좋고 형제도 좋고 성도 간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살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기도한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가족관계가, 교회에서 성도들 관계가 아름다운 이런 성숙한 믿음의 모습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 주신 하나님, 오늘 말씀 듣고 기도한 사람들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사람 간의 가족관계가 더욱더 아버지 훈훈하며 주 안에서 아름 좋은 관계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심령의 천국에 나를 통해서 이 땅의 천국이 실현되는 역사가 오늘도 우리 생애 가운데 계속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의 죄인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clears throat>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합심하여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도 깨어서 기도한 사람들이 진짜 승리하고 복 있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수요일날 수예배를 위해서 요한계시록 강의가 진행되고 있는데 굉장히 앞으로 어떻게 주님이 오실 때 어떻게 만날 수 있는지 그 비밀을 알게 하고 그러면서 초유의 믿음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은혜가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십니다. 여러분들 수요일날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여러분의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고 주님 오실 때 만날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초대교회 부흥역사가 있게 달라고 기도하고 특별히 우리 교회 청년들 자녀들을 강하게 붙잡아 주셔서 성령 능력을 양육시켜 주셔서 귀하게 쓰임 받으시도록 이 땅의 청년들을 위해서 여기 있는 기도 제목을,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주여 한번 부르기도 합니다. 주여!